어, 네 번째, 연봉 치료 환자 수 추천하는 교육에 대한 질문인데요.
네.
연봉, 연봉, <laughs> 연봉.
예민합니다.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음,
저는 이번 질문에 대한 답은 저희의 개인적인 <laughs> 생각과 견해이지 이게 객관화된 데이터는 아니다.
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참고용으로.
어, 도수치료병원에 대한 연봉은 어떤가요?
연봉은 어, 각기 다 다릅니다. 아.
많이 다르고요. 어, 병원 시스템마다 틀린 거고 어, 초기 입사할 때 계약서에 따라 틀린 거고 어, 다양한 분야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실제적으로 이제 기본 급여 플러스 알파를 받는 인센티브라고 하죠. 인센티브를 받는 경우도 있고요. 어, 평균 연봉으로 보시면 한 삼백 후반 정도. 어, 삼백 후반 정도.
세전인가요? 세후인가요?
어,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너무
<laughs>
아,
천차만별이라서, 그죠?
그렇죠. 너무 천차만별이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저는 이걸 답변을 하기 위해서 좀 고민을 해보다가 모두가 다 아는 그런 물장맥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오늘 싹 훑고 왔어요.
네. 아, 전문 데이터네요. 아.
전문 데이터라고 하기에. <laughs>
어느 시도의 협회에서 임금 가이드라인을 올려준 게 있어요. 물리치료사 일 년차 연봉 최소한 이 정도는 해주자.
음.
어,
우리가 그래도 물리치료사면 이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냐 하면서 이렇게 가이드라인 제시를 해줬는데
그게 이천구백이었어요.
어,
음,
신경계병원 일 년차 이천구백 최소한 이 정도는 맞춰주자라고 제시를 해주셨고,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올려주시는 곳도 많고, 근데 솔직히 찾아보면은 그거에 못 미치는 수준인 곳도 신경계 병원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적게는 이천육백만
네.
음,
이천육백.
원대부터 해서
음,
음,
뭐 많게는 뭐 삼천만 원대까지
음,
그렇죠.
있었던 걸로 봤어요. 어제 너무 슬픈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요즘 필라테스 운동을 다니는데 강사님이 물리치료사인 걸 알아요. 갑자기 묻는 거예요. 아니,
신경계는 정형계보다 돈을 좀 적게 벌죠? 하고 묻더라고요.
어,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우선 뭐 치료 환자 수나 근무 시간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뭐 도수치료 병원이랑 신경계 재활병원 자체에 대한 보-, 보험에 대한 급여 수가 자체가 또 다르고 병원에 대한 시스템도 다르기 때문에 뭐 차이가 있지만 장단점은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음. 그쵸.
네.
또 연봉은 그래도 조금은 외쪽보다는 신경계가 낮은 경향이 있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그렇죠.
음.
솔직히.
연봉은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지역권마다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지역권 차이 있고 병원마다 차이 있고 분야가 너무 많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직접 이제 어느 정도 컨택하고 확인하셔서 어, 취업을 하시는 게, 그리고 또 어떤 목표로 삼을 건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도수치료병원 같은 경우에는 치료 환자 수가 한 몇 명 정도 되나요, 하루에?
어, 치료 환자 수는 또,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많으면 열한 타임, 어,
열한 타임?
음.
평균 열한 타임에서 이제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최대니까, 아, 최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최대.
뭐 물론 뭐 상황에 따라 또 어, 더 어, 하실 수 있겠죠. 어, 그건 상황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신경계 치료는 얼마, 몇, 몇 분 정도 환자분 치료하나요?
보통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
어, 그 선생님 한 분이 그 담당 환자에 대해서 엔디티, 뭐 메트게이트, 에프에이스에 대한 처방을 그 제 시간표에 이제 적어서 환자를 치료하기 때문에.
예. 어, 실제로 보는 타임 수는 한 여덟 타임에서 열 타임?
음.
예.
음.
근데 이거는 병원마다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재활병원은 어떤가요?
재활병원은 보통 이제 보통 뭐 삼십 분당 한 명씩 보게 되니까 그러면
음,
음.
보통 꽉 채워서 하면 이제 열네 타임, 그러니까 열네 명을 보게 되는데 요즘은 그래도 치료사들을 많이 배려를 해서 열네 타임을 꽉 채우고 있는 추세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통 뭐 열 명 전후로
음, 그렇죠.
음,
뭐 열한 명, 열두 명 이 정도씩 하고 뭔가 charting time을 갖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신경계 재활병원에서 근무를 하기 위해서는 뭐 추천하는 교육이 따로 있나요? 혹시?
추천하는 교육은 아무래도 이제 병원에서 제일 필요로 하는 게 서티다 보니까 서티를 딸 수 있는 교육, 그리고 장기간 신경계 환자분들도 보다 보면 분명히 이제 오에스적인 문제가
음.
음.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오에스적인 치료 배울 수 있는 학회 교육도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딱 하나 뭐 이렇게 찍어서 아, 이런 교육 추천해요 이렇게는 말을 못 드리겠어요.
혹시 도수치료병원도 추천하는 교육이?
도수치료 말 그대로 정형도수죠. 어, 도수치료에 대해서 이제 추천드리고, 또 이제 muscle exercise를 할 수 있는 피엔에프, 어, 이런 패턴들을 조금 더 가서 이제 신체적인 운동 움직임이라든지, 어, 신체적인 분절에 대한 어떤 정보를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대부분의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물리치료 협회에서 이제 주관하고 인정하는 교육들이 있습니다. 그게 메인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런 교육을 듣고 최근에 또 이제 에스엔에스 보면은, 어, 개인 교육들이 상당히 많아요. 또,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어, 숨어있는 숨은 고수들이 알려주는 교육들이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메인하고 같이 교육을 주는 게 선생님께 어떠한, 어, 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